말씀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20절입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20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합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우리가 마태복음을 계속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빛과 소금, 우리는 빛이고 소금이라 그랬죠. 어두움을 밝히는 빛, 모든 부패한 것을 막고 살리고 지속하는 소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빛이요 소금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를 통해 당연히 우리 교회가 살아나야 되고 또 우리의 현장과 우리의 후대가 당연히 살아나야 됩니다. 그런 속에 오늘은 제목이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이다. 예수님은 율법의 완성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붙잡겠습니다. 사람들은 율법과 복음이라고 할 때 율법은 나쁜 거, 복음은 좋은 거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닙니다. 율법이 없으면 우리가 죄인인 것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수 없는 그런 존재인 것을 알지 못합니다. 율법과 복음은 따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기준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나서 시내산에서 이 계약을 맺으시죠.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계약을 맺으시는데 그들에게 율법을 주십니다. 특히 그 십계명이죠. 그걸 주시면서 너희들이 이것을 지키면 너희들은 세계의 모든 나라보다 더 뛰어나게 될 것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다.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려고 이 율법을 주셨단 말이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 인간이 너무나 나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육신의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율법을 지킬 만한 힘이 없어요. 율법을.
그래서 사람들은 율법 때문에 교회 다니다가도요, 스스로 이제 정죄를 하는 거예요. 뭐냐면 예전에 그랬거든요. 그래서 신앙생활 열심히 하다가 담배를 딱 피잖아요. 막 술 먹다가 걸리면 그 다음번엔 교회를 못 가요. 뭔가 자기가 찔리고 하나님이 굉장히 막 멀어진 느낌. 이제 스스로에게 그게 정죄가 되는 거죠. 사실 그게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아닌데 모든 것들을 이제 뭐 하지 마라에 맞춰 있다 보니까 율법을 만들어내요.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주신 십계명 외에 하나님을 더 잘 믿어보려고 900 몇 개의 그 법률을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얼마나 철저하게 지키든지 그 11조 같은 거 드리는 것도 10의 1조라 그러잖아요. 이거를 드리는데 우리 같으면은 뭐 농사를 지으면 그냥 아유, 대충 이렇게 딱 해가지고 11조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조농사를 지으면 핀셋을 가지고 9개 떼고 하나 떼고 이런 식으로 했단 말이죠. 이게 이제 율법이었다는 거죠. 정말로 잘 지키려고 나름대로는요, 그 사람들은 정말로 잘 지키려고 지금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을 때는 그렇게 철저하게 너희들이 지킬 수 있게면 지켜라, 못 지키면 저주받는다. 그게 아니죠. 너희들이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거죠. 첫사람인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도 언약도 깨뜨려 버렸는데요. 창세기 3장 이후로 모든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힘도 없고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지킬 만한 능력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율법을 주신 것은 사실은 너희들이 이 율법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이 율법을 완성할, 너희들을 대신해서 이것을 지켰다라고 완성할 이 죄 문제를, 율법에 근거해서 너희들이 죄인인데 너희들의 이 죄 문제를 해결할 그 그리스도를 보내겠다라는 것을 그 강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그 그리스도는 이 본론은 젖혀놓고 서론에서 요거 마치 그거죠. 제가 우리 이슬 집사님에게, 뭐 목사님들이 항상 그 예를 드는 이 예화입니다. 우리 집사님에게 제가 1,000만 원을 주면서, 집사님 저기 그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못 가니까 라오스에 가셔서 우리 선교사님을 만나가지고 우리 선교사님에게 좀 이거를 좀 전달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귀중한 거기 때문에 우편으로 보내긴 좀 그렇고, 그래서 집사님이 좀 이 1,000만 원을 가지고 비행기도 끊으시고 또 공항에 보니까 밥값도 비싼데 거기 밥도 드시고 또 공항까지 가는데 차가 타고 가 그러니까 택시 부르셔서 그것도 좀 넓은 거 그거 부르셔가지고 모범 택시 부르셔가지고 타고 가시고 또 라오스에 가셔가지고 라오스에서 그 나라 맛있는 것도 좀 사 먹으시고 여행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이거 전달하고 뭐 쉬다가 오십시오. 거기 뭐 밤비행 가면은 뭐 굉장히 또 이런 그 있으니까 거기서도 좀 놀다 오시고. 근데 우리 집사님이 이 물건 전해주라는 거는 잊어버리고 진짜 제 말대로 했어요. 진짜 인천공항에 가서 제일 비싼 거 먹고 비싸봤자 뭐 2, 3만 원이겠죠? 그리고 택시도 진짜 모범 택시 얼마나 말 잘 듣습니까? 모범 택시 진짜 그거 타라고 했다가 일반 택시도 안 타. 모범 택시 딱 타고 가가지고 비행기도 비즈니스석 그 없대, 비즈니스석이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동남아는 잘. 그 딱 타시고 그리고 이제 딱 내려가지고 거기에서 막 여행하고 뭐 맛있는 거 먹고 딱 했는데 이 집사님이 내가 한국에다 그걸 두고 왔네? 택시에다 주고 온 것 같아. 에이, 그래도 목사님이 얘기한 이 하라는 건 다 했으니까 뭐 그거 하나쯤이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다 했지만 뭘 놓친 겁니까? 진짜 중요한 본론을 놓쳐버린 거죠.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음, 너희들이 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복음을 주겠다. 여자의 후손을 이 땅에 보내주겠다. 이거는 놓쳐버리고 철저하게 내가 이 법을 지켜야 돼. 철저하게 이 법을 지키지 않으면 저주를 받아. 사실은 이것 때문에 그리스도를 주신 것인데 그리스도는 놓쳐버리고 구약 성경은 이 그리스도를 계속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율법을 주셨고 이 선지서와 구약 성경에 보면 선지서가 있고 예언서들이 있는데 이게 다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거든요. 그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이 율법을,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율법을 완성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요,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사실은 어떻게, 율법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요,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율법은요. 이게 그리고 만약에 네 저 사람이 내 짐승을 죽였으면 너도 저 사람의 짐승을 똑같이 죽여라. 만약에 네 오른눈을 빼면 너도 똑같이 그 사람의 오른눈을 빼라. 이게 율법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그 문제들을, 죄들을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가, 우리가 못 지킨 그 모든 율법을 다 지켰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못 지키는데, 그래, 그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보시고 너 다 지켰다고 인정해 줄게. 너 죄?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의 피를 보고 네가 죄인이지만 이 피를 보고 네가 죄 없다라고 인정해 줄게. 그래서 우리가 의인이 된 것입니다. 우리의 공로, 우리의 어떤 열심, 우리의 어떠한 뭐 선함, 이것 때문에 그거 보시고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시고 우리를 의인이라고 칭해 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게 복음입니다. 그게 복음. 그게 하나님의 기준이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기준입니다. 창세기 3장 이후로 인간은요, 하나님의 의로운 기준은 율법을 충족시킬 만한 힘이 없어요. 말씀을 지킬 힘이 없어요. 만약에요, 우리가 구원을 받는 기준이 이 100가지를 다, 100가지의 이걸 다 행해야지만, 지켜야지만 네가 구원을 받고 의인이야 라고 했을 때에, 만약에 100가지 중에 99가지를 지켰는데 한 가지를 못 지켰다 했을 때에 그 한 가지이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고 저주받습니다. 그게 율법입니다. 무섭죠. 그러니까 뭐냐면요, 원래 우리 산수계산법은 70 더하기 0은 70이잖아요. 그죠? 70 더하기 0은 70이에요. 그런데 이 율법의 기준에서 보면 70 더하기 0은 0이에요. 우리는 아무리 의롭고 아무리 70%의 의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죄인이에요. 죄인이에요. 그게 율법입니다. 율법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복음 주셨는데 우리가 이 복음을 붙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내 힘으로는 의인이 될 수 없습니다. 죄 문제 절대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힘 없습니다. 그걸 알게 하는 게 뭐냐? 율법이라는 거예요. 그걸 알게 하는 게. 그 율법을 통해서 우리의 이 연약함과 우리의 죄성을 깨닫게 되는 거죠. 아, 나 죄인이구나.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7장 7절에 보면 율법이 아니면 죄를 알지 못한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아니면. 갈라디아 3장 24절에도 보면 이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초등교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래, 나는 죽일 놈이고 나는 어쩔 수 없는 인간이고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하나님이 그래서 은혜로 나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구나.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님이 율법을 폐하신 것이 아닙니다. 율법을 완성하셨죠. 이 예수님 시대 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너무 놀란 거예요. 그래서 이 새로운 말씀이 어디서 왔느냐? 이거는 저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과 같지 않은 이게 새로운 말씀이다. 그래서 예수님은 율법을 폐하는 사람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뭡니까? 폐하러 온 것이 아니고 완전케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그랬어요. 율법을 완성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율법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내가 지키지 않았어도. 여기서 완전케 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부족한 것을 가득 채우는 것을 말해요. 율법은 완성되지 않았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부족한 부분들을 채우고 그리고 이제 완성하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철저하게 율법에 헌신한 사람들이고 모든 시간을 다 정해가지고 철저하게 하루에 3번, 5번씩 정시기도 하고 십일조도 철저하게 드렸던 사람들이지만 예수님은 뭐라고 합니까? 이런 바리새인들의 종교성을 가지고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대요. 오늘 말씀하고 있잖아요. 인간의 의를 가지고는, 인간의 그 노력과 열심을 가지고는 절대로 하나님 나라를 갈 수 없고 그 율법을 가지고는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켜야 되는데 하나님의 의를 만족시키는 건 뭡니까? 복음뿐이 없습니다. 복음뿐이. 그래서 우리 복음 아닌 다른 거 붙잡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복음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18절에 율법을 완성하셨고 완전하게 하신 것이 복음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보고 하나님은 우리가 율법을 다 지켰다고 인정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라고 이렇게 인쳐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죄를 눈 감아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죄에 대한 보응을 하십니다. 그걸 보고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죄값을 반드시 찾으셔요. 구약 성경에도 보면. 그런 관점에 봤을 때 우리에게 있는 이 죄는요, 반드시 심판받을 죄란 말이죠. 하나님은 죄를 절대로 용서하지 않으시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값을 우리에게 찾지 않으시고요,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셨습니다. 그 죄에 대한 값을 하나님이 어디서 찾으셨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의 모든 죄를 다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가 완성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의 용서함을 받았는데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친히 어린 양이 되셔서 모든 인류의 죄를 다 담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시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죄 없다라고 이렇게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 죄사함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축복인지 우리는 진짜 감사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한 율법의 마침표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마태복음 4장 16절 어두움 가운데 빛을 비추셨고 사망의 그 그늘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빛을 비추신 것입니다. 그 죄로 말미암아 재앙과 저주 가운데 있는 지옥 배경 가운데 흑암의 권세에 있는 사람들에게 생명의 빛, 창조의 빛을 비추셔서 이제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로 우리를 옮기신 바 된 것입니다. 창세기 1장 3절에 있는데 창조의 빛, 요한복음 1장 4절에 생명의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을 누려야 됩니다.
복음을 우리가 정말로 제대로 알았다면 사실은 올바른 구원관을 가질 수 있어요. 저는 옛날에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조금만 잘못하면 나는 지옥 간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구원관이 나 자신의 행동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또 실질적으로 목사님들이 설교하실 때 막 그런 얘기를 했고, 술 먹으면 지옥 간다 그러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면 지옥 갈 사람 많죠. <laughs> 옛날에 그렇게 가르쳤어요. <laughs> 자, 옛날엔요, 조금만 뭐 잘못하잖아요. 조금만 이렇게 나쁜 행동하면 지옥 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기준이 뭐예요? 복음이 아니에요. 복음이 아니라 행위가 기준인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이 주신 그게 아니고요. 법이 아니고 자기가 만들어낸 그 기준을 가지고 정죄하고 이렇게 되어져 버리는 거죠. 구원은 내 행위와 열심으로 받는 것이 아니죠. 에베소서 2장 8절 9절에 있는 대로 너희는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어디에 나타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에요. 그 복음을 믿게 하셨는데 그 믿음도 나에게서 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다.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술 먹어도 지옥 안 가요. <laughs> 그죠? 우리가 이게 좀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안 되겠지만 나쁜 짓 해도 사실은 지옥은 안 갑니다. 그러나 그 죄에 대한 그 보응은 반드시 있습니다. 그걸 이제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그 죄를 지을 때 사단이 역사해요. 사단이. 그 부분에. 그래서 이 영적인 거기 때문에 우리가 죄 가운데 일부러 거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우리가 자꾸 이제 그 죄 가운데 들어갈 이유가 없는 거죠. 이게 영적인 것들이 계속 공격해 들어오니까요. 그리고요, 죄를 계속 그 자리에 있잖아요. 무뎌져요. 무뎌져요. 죄에 대해서. 그래서 자기가 죄를 지으면서도 죄인지를 몰라요. 구원은 100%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100%. 그런데 그 구원을 얻는 수단이 믿음이라는 거죠. 수단이 믿음. 근데 믿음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죠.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그래서요, 복음을 우리가 올바르게 누리고 있다면, 정말로 정확한 복음을 붙잡고 있다면, 내가 받은 이 구원에 대해서 어떠한 문제와 상황과 또 사건과 만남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누릴 수 있습니다. 다시 복음을 딱 붙잡는 거죠. 죄를 지었다면 회개하고 다시 복음 붙잡는 거예요.
복음은 뭡니까? 기준이 내가 아닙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 내가 하는 것은 뭡니까? 종교입니다. 내가 하나님 되는 거죠. 아담과 하와가 나뭇잎으로 부끄러운 부분을 가렸죠. 그게 종교예요. 금방 시들어버릴 나뭇잎, 그게 종교예요. 그게 이사야서 64장 6절에 6절인가요? 있는 대로 우리의 어떠한 그 열심, 우리의 의, 종교죠. 의는 시들어버릴 그것과 같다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마어마한 이 복음 말고 자꾸 그런 종교를 붙잡는다면, 내가 기준이 된다면 안 된다는 거죠. 복음은 그 나뭇잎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가죽옷이 복음입니다. 우리를 보호하고, 복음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게 신앙생활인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봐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것을 봐야 됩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소원은 뭡니까? 거기에 없지만 네 번째로 복음을 누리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제대로 내가 알고 붙잡았다라는 것은 복음을 누리는 방법을 알았다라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소원을 알고 내가 그 소원에 맞춰서 내 인생이 갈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소원은 뭡니까? 첫 번째로 이사야 9장 2절에 있는 대로 그 흑암 가운데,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사망의 그늘에 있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에 20절에 있는 대로 모든 민족에게 가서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하는 것이, 그리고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고 복음을 누리는 방법입니다. 그 전달되어진 과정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거든요. 모든 필요한 부분들을 채우시거든요. 마가복음 16장 15절에도 보면 만민에게 가라. 요한복음 21장 15절에 18절에 있는 대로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우리의 후대들을 키워서 또다시 이 복음을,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그곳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후대를 키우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요새 이제 언약으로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면, 하나님은 세 가지 뜰을 내 안에, 우리의 가정에, 현장에, 교회에 세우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빛의 성전을, 언약을 확실하게 붙잡으셔야 됩니다. 빛의 성전. 이건 어떤 교회 당을 말하는 게 아니죠. 빛의 성전. 그리고 하나님이 일할 때 주시는 빛의 경제, 하나님 반드시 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그릇이 전 세계를 품었거든요. 그 예전에요, 제가 합숙 훈련을 담당할 때 그때 이제 돈을 이제 현금으로 받거든요. 현금으로 받으면 그 추석 때 같은데요, 제가 가방을 하나 이만한 걸 들고 다녀요. 왜냐하면 제가 행정을 받기 때문에 이 안에 현금으로만 10,000원짜리, 그때 5만 원짜리 없었던 것 같은데 10,000원짜리로만 2천만 원이 <laughs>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들고 다니면서 이제 간식 같은 것도 사고 그 강사비도 주고 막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요, 예전에는 제가 100만 원만 있어도 굉장히 이게 잊어버리면 어떡하지 이렇게 됐는데 2천만 원 들고 다니니까 제 기준이 굉장히 올라간 거죠. 어마어마한 돈을 만지니까, 만지면서 사실 내 돈이 아니니까 아무런 감각이 없긴 하더라고요. 우리의 수준과 우리의 기준이 전 세계 만민 땅끝이라면 하나님이 거기에 맞게 모든 것들을 채워주십니다. 경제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우리는 중요한 순간순간마다 빛의 이정표에 그 이정표를 봐야 합니다. 근데 이 이정표를 보는 것이 물론 세계복음화가 우리의 이정표죠. 근데 그것을 향해 가는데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사건으로, 만남으로 이 이정표를 보여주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바울이 마게도냐 유럽으로 복음을 들고 아시아로 복음을 들고 가려고 하는데 드로아에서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신지라 막았다 그랬거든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마게도냐의 문을 여시죠. 이정표입니다. 이제 아시아로 가고자 그들이 성령의 인도받으려고 금식하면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아시아의 문을 여시죠. 이정표입니다. 바울에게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정표거든요. 가야 할 이정표, 방향이거든요. 우리에게 주신 이정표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게 언약이고, 그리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사건으로, 여러 가지 상황으로 열어가십니다. 그거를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되는데 볼 수 있는 방법이 말씀과 기도라는 거죠. 우리에게 집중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창세기 3장의 모든 영적 문제를 끝내는 완성자이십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언약을 붙잡으시고 이 시대적인 언약을 붙잡으시고 매일매일의 언약을 붙잡고 우리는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그 현장을 향해, 그 응답을 향해 달려나가야 될 것입니다. 올 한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응답을 주실 것인데요. 우리가 조금 갱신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반드시 집중하는 시간표들이 필요하고요. 저는 뭐 작년부터 시작을 했지만 올 한해 뭐 강제는 아니고요.
하루에 성경 3장을 읽으면 1년이면 1독을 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되시는 분들은 집중하시면서 하루에 3장만 한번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창세기서부터도 괜찮고 3장씩 읽으면 올 연말 딱 끝나고 나면 성경 전체를 다 읽게 됩니다. 물론 지금 1월 10 며칠에서 조금 지나긴 했지만 한번 이 성경을 한번 읽는 창세기 1장부터 이렇게 좀 같이 집중하시면서 하시면 좋겠고, 또 강단의 말씀과 또 이 언약의 말씀들을 붙잡고 계속 기도하시면서 어쨌든 우리의 그 이정표는 나왔으니까요. 그 이정표를 바라보면서 언약을 붙잡으시는 인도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완전한 이 복음을 주시고 이 복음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 나를 살리고 우리 가정과 가문과 현장과 우리 렘넌트를 살리는 축복 속으로 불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하나님이신 이 복음을 가지고 이 시대의 하나님의 소원인 하나님 땅끝까지 모든 민족에게 또 만민에게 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그 그릇을 채우셔서 전 세계를 살릴 수 있을 만한 그 경제와 만남과 또 하나님께서 그 응답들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응답이 나타나게 하시고 세계복음화의 응답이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직 복음으로 나를 살리고 전 세계를 살리고 이 시대를 살리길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가정과 가문과 현장과 우리 모든 렘넌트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